선급비용은 뭐냐? 비용인데 선급했다 이거야. 먼저 줬어. 앞으로 비용에 내야 될 때 안 줘도 되는 거지. 이것도 자산이야. 앞으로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비용을 안 줘도 돼. 자산이고 유동자산이고 당좌자산으로 분류를 한다. 일반적으로 1월부터 12월 달까지 회사가 하나 있는데 이때 결산해야 된다는 얘기야. 그런데 또 4월 달에 120억을 냈어. 보험료로. 뭔가 보험료를 많이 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, 유형자산을 큰 걸 가지고 있는 애들이 보험료를 좀 많이 내. 예를 들면 대규모 공장단지 엄청 큰 배들을 몇 척 가지고 있다라던가. 그 보험료는 통상 1년 단위, 1년 단위 한 방에 팍 내버려. 우리 자동차 보험도 마찬가지. 요 보험 기간이 언제까지냐? 내년 3월까지가 보험 기간이야. 회계 기간은 요거야. 이때 결산해야 돼. 요거는 아직 보험 서비스를 안 받았어. 요 얘기는 뭐냐? 총 120억에 달하는 보험료 중에서 한 90억 정도는 우리가 비용을 내는 게 맞아. 왜냐? 서비스를 받았으니까 9개월 동안. 그런데 앞으로 남은 3개월에 대해서는 아직 우리가 보험 서비스를 안 받았지. 돈을 먼저 준 거야. 그치?